자, 15번 봅시다. 1부터 50까지, 그러니까 50 이하의 자연수지. 1부터 50까지에 들어있는 자연수 중에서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개수를 구하래. 자, 그러면 거꾸로 우리는 1부터 50까지 수, 즉 50개의 수 중에서 루트 x가 유리수가 되게끔 해주는 x의 개수를 빼면 되겠지. 그럼 루트 x가 유리수가 되려면 저 x라는 수가 어떤 수의 제곱수가 돼야겠네. 그러면 가능한 수가 1, 4, 4, 2의 제곱이니까. 그리고 9, 16, 그 다음에 25, 36, 49 이상 넘어가 버리면은 50을 넘잖아. 그래서 1부터 50까지 즉 총 50개의 수 중에서 딱 7개, 1, 2, 3, 4, 5, 6, 7. 이 7개의 수들은 루트 x가 유리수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x가 되겠지. 그럼 나머지 43개의 수는 43개의 수는 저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도록 만들어주겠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개수는 43개가 되더라.